귀여워.
표정이 좀 불편한데.
걔도 유기견에 있다 와서요.
Hey bro. Hey bro.
내 손 핥고 있어. 네, 저희가 논산시 동물보호센터에 왔는데요. 여기 완전 귀여운 아기들이 많아요. <laughs> 너도 말해볼래?
말해볼래?
<laughs> 저희도 오늘 아기들이랑 한번 열심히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네, 재밌게 놀다 갈게요.
안녕.
안녕.
<laughs>
오, 좋아,
오, 아이돌인데.
엔딩 요정, 엔딩 요정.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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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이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번 봐주고, 봐주고, 다시. 우리 이 친구한테 이름 지어줄까?
좋아요. 뭐가 좋을까요?
뭐가 좋을까? 완전 흰색이고 약간 성격이 착하니까 온순하고.
순이?
순이? 근데 약간 요즘 스타일로 지어주고 싶은데.
요즘 스타일?
참고로 우리 집 강아지는 대시거든.
그니까요. 허쉬?
허쉬?
<laughs> 허쉬 어때? <laughs>
진짜 뭘로 하지?
네. 뭐하지?
머리 못네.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뭐하지? 언니 진짜 뭐 할까?
이 친구 이름은 셋, 둘, 셋, 구미!
나나 구미!
구미입니다.
구미입니다.
왜 그렇게 지었어요?
여기 발바닥 봐주시면 젤리같이 완전 말랑말랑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젤리는 일본어로 구미이기도 하고, 그래서 구미.
로 지었습니다.
구미야! <laughs> 뭔지도 모르는 그러게.
어떻게 이렇게 뽀송뽀송하지? 아가야. 아가야. 어머, 아가야. 아야, 이거. 아가야. 얼굴 한번 보여줘.
카메라 봐주고
일로 와. 가자. 가자. 그치, 그치. 일로 와, 일로 와.
오, 좋아, 좋아, 좋아.
귀여워. 둘이 인사해. 여기 아이 강아지다.
응.
아, 귀여워. 얘 얼굴 봐요. 얼굴 바빠. 얘 얼굴 진짜 귀엽다.
나 간식, 간식.
아, 귀여워.
간식 여기 있어.
라떼야, 일로 와. 여기 있잖아.
간식 여기야.
어디가 구미야?
라떼야.
간식,
간식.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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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 나한테 왔어.
아이, 라떼야. 라떼야, 일로 와. 라떼 일로 와. 온다.
어.
일로 와, 일로 와. 라떼야, 일로 와. 라떼 일로 와. 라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라떼 일로 와. 라떼야. 라떼야. 라떼 일로 와. 라떼.
라떼야.
라떼야.
먹을래? 일로 와. 라떼야. 넌 진짜 많이 줘도 돼.
어디 가노?
라떼야.
오트야. 라떼, 라떼 일로 와. 라떼 일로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라떼, 라떼.
여기 있다. 배가 안 고프다.
여기, 여기. 안 돼, 라떼야.
먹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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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애들이 나를 안 좋아해.
아, 안 먹어?
울프는 아무나 줘도 다 먹네? 아무나 줘도 다 먹네?
안 먹네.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네.
우리 귀여운 친구들을 분양하시고 싶으시면 밑에 링크 보고 꼭 데리러 와주세요. 우리 귀여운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기다리고 있어요.